예, 지금 이제 가는 거예요?
네, 이제 네.
저 잘 좀 나오게 좀 해주세요. 아하. <laughs>
어서 와요.
들어와, 들어와.
네, 안녕하세요.
네.
이름?
예, 이름 김형배고요.
김형배.
올해 36입니다.
뭐해?
배달대행 있잖아요. 예.
무슨 일로 왔어?
예. 지금 아내 될 사람이랑 같이 동거 중이에요. 근데 이제 좀 있으면 두 아이 아빠가 되잖아요.
누가 왜 갑자기 애가 둘이 있었어?
동거를 한다는데 갑자기 두 아이의 아빠가 되는 게 뭐야?
예. 아, 제가 지금 저희
결혼할 사람이 아이가 있던 사람이야?
네.
그리고 지금은 네 아이를 임신했고.
그치, 그치. 너 아이가.
네. 근데 빚이 이제 거의 5천만 원 정도 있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누워왔고 제가 너무 지출도 많고 흥청망청 쓰다 보니까.
아니 근데 5천만 원 빚은 뭐야? 술 마신 거야?
그렇죠. 이제 술 마시고 그러다 보니 이게 대출 이제 끌어당긴 거죠. 카드 값도 그렇고.
대출 내서 술 먹었어?
술집 간 거야, 술집. 대출해서 제대로 쏘고 막 그런 거지 막.
예, 그렇죠. 제가 네, 어떻게 하셨죠?
노래도 부르고 막, 그지? 맞아. 뭘 어떻게 알아?
<laughs>
뻔하지.
근데 뭐 갈 때마다 네가 내?
예, 그렇죠. 제가 술 한 잔 먹고 나면은 기분 팔아서 제가 낸 적도 많고요.
지금 수익이 어떻게 돼?
수익이 어떻게 돼?
수익이 거의 한 300 정도 되고
아니 그러면 집에다 갖다 주는 돈이 300이 안 되겠네?
거의 안 되죠.
얼마야 그러면? 갖다 주는 거는?
갖다 주면 하루에 12만 원 정도 보면 한 6, 7만 원? 6, 7만 원?
그 반을 쓴다고 네가?
반을 써?
네, 거의 반.
매일?
매일 반은 쓰는 게 아니라 몰래 몰래 감춰놓죠. <laughs> 네.
술 먹으려고?
아니 그럼 300을 벌어서 150은 네가 쓴다 이 얘기야 지금?
거의 그렇죠.
그럼 나머지 사람들 저 생활은 어떻게 해?
너무 몰래 몰래 그냥 이제 제가 숨겨두고
아니 너가 숨겨둔 걸 떠나가지고 그 애들하고 뭐 들어간 돈이 많을 텐데 그건 어떻게 생활하냐고.
그 이제 그 나머지 빼고 10만 원 벌었다고 얘기 안 하고 5만 원 받, 5만 원.
아니, 그러니까 생활하기가 어렵잖아,
아까 생활을 어떻게 하냐고. 생활을 그 돈으로 150인데 식비도 들고 뭐 거기 저 집세도 들고 애들 뭐 어디 유치원도 보내야 되고 뭐 애들 몇 살이야?
애들,
어디 지금 큰애가 몇 살인데?
근데 7살입니다.
아 그러니까 유치원에도 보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돈이 들 텐데 그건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몰래 몰래 빼면은.
그래서 이제 지금 그걸 이제 조언을 듣고 싶어가지고
조언이 아니라 있는 대로 다 갖다 주면 되지 뭘.
지금 아빠시잖아요.
응.
그러니까 아빠시니까
아빠가 아니라 정신 차리는 거밖에 없어.
아니 근데 니네 식구들이 밥을 안 해먹고 다 배달을 시켜서 먹는다고?
예, 거의 배달을 거의 다 시켜 먹습니다.
야, 니네 집 건 네가 해라. 저 배달을.
아, 제가
아, 니네 집 건, 야, 한 건이라도 더 올려야 되는데 그거를.
야, 300에 150을 생활비를 주면 그 나머지 150을 뒷돈을 차가 술을 마실 게 아니라 5천만 원 빚 갚을 때 쓰는 거라도 용서할까 말까 한데 저축해놓은 돈 있어?
저축해놓은 돈 이번에 들어가지고 60만 원밖에 없어요.
야, 36에 통장에 60만 원 있다는 게 집안이 좋아?
아니요, 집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애까지 태어나는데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지금 이거.
자,
와, 미치겠다.
혼날라고 왔구나.
아, 그래야죠. 아, 그래서.
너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진짜 형배야. 어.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두 번, 뭐 두어 번 정도 친구들하고 어디서 가서 소주 한잔 한다. 그걸 누가 뭐라고 그러겠냐고. 이 정도로 예를 들어서 자기 용돈을 쓰려면 이거는 사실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버는 사람이 150 정도 내가 용돈 씁니다.
그럼.
뭐 이러면 거기에 대해서 뭐 우리도 할 말이 없는데, 야, 300 버는데 150을 용돈을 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 세상에.
아니 근데 빚도 5천이야.
아니 빚을 떠나서 용돈을 300 버는데 용돈 150 쓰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세상에. 말이 되냐고. 이런 사람을 믿고 어떻게 애를 낳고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해. 그래 안 그래?
네, 맞습니다.
어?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예, 앞으로 이제 예, 그 일하면은 와이프 꼬박꼬박 갖다 주고 해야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말만 잘해. 하나도 진실성이 저기 뭐야.
<laughs> 진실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까.
야,
그리고 형배야, 너 생각을 해봐라. 이해가 안 되는데 나는 이러면은 너는 여자를 만났으면 안 됐고 아빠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지금 아내는 한번 상처를 받고, 그치? 그리고 좀 더 행복하자고 어렵게 결정을 해서 형배를 만나서 형배 아이까지 또 임신을 하고 새로운 삶을 사는데 이렇게 이거 원하려고 형배 너 만나서 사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렇죠.
150만 원이면 애 학원 보내고 유치원하고 뭐 사 먹고 그러면
기저귀값, 분유값 다 어떻게 할 거야? 너
너무 화가 나 이러면은 또 나중에 아 됐어 이러면 헤어져 이러고 갑자기 동거만 한다며 지금 결혼.
그렇죠. 통과하고 있죠.
그러니까 애들 또 그렇게 돼서 또 딴 데 우리가 한두 명이 왔냐고 그런 사람들이. 절대 안 돼. 정말 무책임한 행동 형배야. 어?
네.
앞으로 너 지금까지 네가 300을 버는데 반 정도로 네가 삥땅 쳤다고 그랬잖아.
네.
내가 보니까 그 반으로도 지금 생활이 가능하단 얘기 아니야, 지금까지는.
네, 지금까지 이제 가능하죠.
어? 그러면 그 반으로 지금까지 술 먹던 돈을 빚 갚는 데 쓰라고.
네.
어? 매달 갚아 150씩.
네.
너 이렇게 갚으면 3년 안에 너 빚 다 갚을 수 있어. 아니 그리고 여기 그 오늘 안 나오셨는데 아내분도 그거를 체크가 아마 가능할 거예요. 오늘 하루.
근데 아내도 착하고 미안하니까 얘기를 못 하는 거야.
아니 그래 뭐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앞으로 살려면 하루에 일 몇 건 했는지 그거 나올 거예요. 아마 확인해 보시면. 그래서 그걸 찾아가지고 확인하시고 그대로 다 갖고 오라고 그러세요. 그리고 통장을 그 저기 저 돈 받는 통장 있지.
네.
그걸 아예 와이프 통장으로 넘겨. 와이프 통장으로 넘겨. 어?
네.
그리고 너는 만약에 정말로 소주 한잔 하고 싶으면 소주 한 병 정도 사가지고 들어가서 집에서 저녁 먹으면서 반주를 한잔 하고 그리고 참아.
그래.
무슨 얘기인지 알아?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딴 거 앞으로 술 먹는데 이렇게 쓰면 이렇게 쓸 거면 결혼도 하지 말고 다 때려쳐.
그래.
어?
형배야.
네.
그 하루에 몇십 킬로 오토바이 운전하면서 힘들 거야. 매연 속에서. 당연히 고되지. 그럼 술로 너를 달랬던 것 같은데 달래는 방식을 다르게 찾아야지 이제. 그지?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 똑같은 생각으로 똑같이 살아간다는 건 말이 안 돼 지금.
네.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니까. 자랐어. 아내는 뭐라 안 해?
아내도 걱정을 했죠, 처음에는.
그치?
네.
근데 뭐라고 막 쏘진 않지?
<laughs> 네, 쏘진 않죠.
너도 내
아내분이 착한 사람인가 봐. 너 여기 보고 저 집에 있는 아내한테 앞으로
아내한테요. 진짜로.
아, 영상 편지 띄우는 거죠? 예. 나의 와이프 대줄 사람한테 얘기하는 건데 이제 내가 벌면은 여보한테 막 꼬박꼬박 갖다 주고 이제 계좌도 여보 걸로 바꿔줄게. 아무튼 이제 두 아이 아빠가 될 거니까 열심히 살자. 사랑해.
좋아, 좋아, 좋아. 형배가 애교도 있어.
아, 애교 있어.
왜냐면 놀아보내래서 형배. <laughs>
<laughs> 아, 예, 쓸데없는.
쓸데없는 것만 잘해. 어?
네.
형배 꿈이 뭐니?
저 꿈이요 연예인입니다, 원래.
개그맨이었어?
네, 개그맨입니다.
개그맨이었어?
네.
얘가 얼굴이 한기순 선배가 있네. <laughs> 그죠? 개인기 있어?
아, 개인기요? 아, 개인기가 이승훈님처럼 저거 이거 헐랭이춤, 헐랭이춤, 헐랭이춤.
헐. <laughs> 개그맨의 타고난 개그맨의 끼를 남을 위해 쓰지 말고 사랑하는 아내가 웃을 수 있게 그 끼를 마음껏 펼쳐주길 바랄게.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안에서 이 개그맨이 되죠. 응?
네.
자, 하나 뽑아봐라. 형배가 바뀔지 안 바뀔지 봐자. 형배 니, 응?
자, 이거 봐. 이게 뭐야? 제 발에 발등 찍히는 거야. 변화하지 않으면 결국 네가 네 발에 발등 찍는 역할밖에 안 되는 거야. 어? 바뀌어야 되겠지?
네, 바뀌어야
바뀌어서, 오케이? 금도끼가 되게끔 바꾸란 말이야. 응? 화이팅!
저축해.
저축해, 알았지?
진짜 이제 빚 갚고 빨리.
네.
형배 응원할게.
네, 감사합니다.
응.
그래, 행복해.
네.
가.
네.
상담 때 혼나셨던 건 어떠셨어요? 좀 정신이 좀 퍼뜩 차려지셨어요?
네, 아우, 번떡이던데요? <laughs> 나 깜짝 놀랐어요. 어차피 당연히 혼나야 되는 거는 당연한 거고, 이제 딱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와 닿고, 예, 뜻깊었고, 알찰 것 같습니다. 예. 잠도 잘 올 것 같아요. 오늘 하루. <laughs>
좀 꿈이 있다면.
꿈이 있다면 이제 좋은 아빠가 돼야죠, 이제. 예. 아, 오늘 하루 너무 좋았고 고민되었던 게 풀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